묻고 있습니다. 신약 성경 어디에서도 찾아볼 수 없는 발신자와 수신자가 확실한 특별한 문체로서 들으라 라고 오늘 본문 4장과 그리고 5장에 두 번씩이나 거듭거듭 명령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들으라고 말씀하시는 분은 발신자 하나님이시요, 수신자는 반드시 들어야 될 오늘 우리 성도들인 것입니다. 여기서 들어야 될 사람은 들을 수 있는 자유와 듣지 않을 수 있는 자유도 있겠지만은, 그러나 문제는 듣지 않았을 때에 오는 결과에 대한 책임은 전적으로 듣지 않는 자에게 있다는 말씀을 기억해야 합니다. 스스로 부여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고 하는 그들이나 오늘의 물질 만능 시대에 하나님의 말씀 듣는 귀를 돌리고 허탄한 자랑의 귀를 기울이는 자들 모두가 들으라고 명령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에 제외될 사람은 우리 중에 아무도 없다는 사실입니다. 자, 그러면은 과연 어떤 자들이 들어야 하겠습니까? 우선 첫째로 장사하여 이를 보리라 하는 자들아, 이런 자들은 들어야 합니다. 오늘 13절 말씀에 너희 중에 말하기를 오늘이나 내일이나 우리가 아무 도시에 가서 거기서 1년을 유하며 장사하여 이를 보리라 하는 자들아, 들으라는 겁니다. 여기서 장사하는 자들이란 정상적인 경제활동을 하는 자들을 말하는 것은 물론 아닙니다. 오히려 참된 믿음과 행실을 가진 성도들이라면은 노력하고 부지런히 땀을 쏟고 열심히 일을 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데살로니가 후서 3장 10절 말씀에 신성한 노동의 가치를 평가하면서 너희 중에 누구든지 일하기 싫거든 먹지도 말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본문에서 장사하여 일을 보리라고 하는 자들의 참된 뜻은 육신만을 위해서 사는 사람, 영생하는 양식에는 관심이 없고 썩는 양식을 위해서 일하는 사람을 말합니다.
세상 연락의 사람, 이러한 육신만을 위해서 사는 사람은 삶의 가치를 물질에서 그리고 세상에서 찾고자 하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살기 위해서 먹는 것이 아니라 단 먹기 위해서 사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성경은 이러한 사람들의 삶을 짐승 같은 삶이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사람의 사는 목적이 오직 먹기만을 위해서인 것입니다. 짐승같이 먹는데 목적과 가치를 두는 사람, 먹는 것이 이 세상의 전부라는 사실입니다. 짐승 같은 삶을 사는 자들의 삶은 지극히 현세적입니다. 부귀와 영화의 가치를 두고 짐승처럼 먹을 것의 행복의 가치를 둡니다. 가시적인 세상에 목숨을 걸고 있습니다. 그러나 짐승은 차라리 죽음으로써 모든 것이 소멸로 끝나지만은, 그러나 사람의 죽음은 죽음으로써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이제부터 둘째 사망, 영원한 영혼의 죽음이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영적인 불멸의 세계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불어 잊으려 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잠시 잠깐 나그네 인생길 살다가 서산에 해 떨어지면 빛 있을 때 다니던 길에 허우적거리며 아, 나 어떡해 하면서 슬퍼 방방 뛰며 죽음의 큰 산 앞에 털썩 주저앉아 죽기 싫어 안 죽으려고 사정을 합니다. 그러나 죽음은 너무나도 잔인합니다. 누구에게나 찾아옵니다. 예외가 없습니다. 오늘 본문 14절 말씀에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말씀합니다. 우리 인생의 길에는 내일이라는 시간이 있습니다. 그러나 내일이라는 시간은 엄격한 비밀에 쌓여 있습니다. 땅속 깊이는 알아도 내일이라는 시간에 감추어진 개인의 시간은 알 수 없습니다. 그래서 잠언서 27장 1절 말씀에 너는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아라. 하루 동안에 무슨 일이 일어날는지 너희가 알 수 없다고 하지 않았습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우리 사람이 모르는 것 세 가지 중에 첫째로 개인의 내일을 모릅니다. 두 번째, 역사의 내일을 모릅니다. 세 번째, 예수님의 세상 끝날에 재림의 날짜를 모릅니다. 엄격한 비밀에 붙였습니다. 알아서 좋을 일 같으면 왜 비밀에 붙였겠습니까? 그러나 모르게 하신 것은 우리의 유익을 위해서인 것입니다. 역사의 시간에는 과거가 있고 현재가 있고 미래가 있습니다. 개인과 역사와 재림의 날짜를 모르게 하신 것은 큰 틀에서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구원받을 사람들에게 대한 하나님의 기다림과 큰 배려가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셔서 모든 것을 다 하십니다. 세상에서 잠시 잠깐 풀의 꽃과 같은 인생을 살면서 성공했다고, 권력을 움켜잡았다고, 물질의 부여로 잘 먹고 잘 입고 잘 산다고, 남들이 말하는 출세의 가도를 달리고 있다고. 그러나 여러분, 잠깐 눈 깜짝할 사이에 누렸던 부귀와 영화는 뜬구름처럼 흘러가 버리고, 지켰던 건강 여기저기서 쑤시고 땡기고 아프고 차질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마음에는 원이로되 몸이 따라주지를 않습니다. 눈 감으면은 젊은 초록 같은 시절이 눈에 삼삼하고 귀에 쟁쟁하게 들린 듯 합니다. 춘삼월에 꽃이 떨어지고 가을에 낙엽이 떨어져도 눈에도 귀에도 보이지 않고 들리지 않습니다. 무심합니다. 떨어지는 낙엽에 눈길이 떠나지를 않습니다. 괜히 슬퍼집니다. 잠깐 소유한 것은 천년만년 소유할 줄 알았는데 알지 못하는 시간에 흔적 없이 사라져버리고 맙니다. 잠시 잠깐 성공했다고 권력을 잡았다고 배로 하나님을 삼았던, 그리고 약자를 업수이 여기며 과도한 교만으로 남을 눌리고 의기양양했던 자들의 큰 통곡 소리가 멀리서 들려온 듯 합니다.
야고보 5장 1절에 또 말씀합니다. 들으라 부한 자들아, 너희에게 임할 고생으로 말미암아 울고 통곡하라. 너희 재물은 썩었고 너희 옷은 좀먹었으며 너희 금과 은은 녹이 슬었으니 이 녹이 너희에게 증거가 되어 불같이 너희 살을 먹으리라. 너희가 말세에 재물을 쌓았다. 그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요즘 같은 세상에, 내일을 알지 못하는 세상에 지금 내가 구속해 주신 주님은 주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며 목보다가 더 검고 더러운 죄악을 다 씻어주시고 용서해 주셔서 나의 구주 예수님께 감사를 한다면, 하나밖에 없는 내 심장에 피가 흐르고 숨쉬고 오는 주님의 날 만사를 뒤로하고 예수 앞에 예배드리기 위해서 나왔다는 이 사실 한 가지만 생각해도 여러분, 우리는 이미 은혜 중에 은혜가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지금 우리는 금보다 더 귀한 믿음을 가지고 천국의 보화를 발견했습니다. 소망의 하늘나라를 바라보면서 달려가고 있습니다. 이것이 여러분 기적 중에 기적이 아닙니까? 은혜 중에 은혜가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둘째로, 우리의 생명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는 자들은 들어야 합니다. 들어라! 14절 말씀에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와 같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안개와 같다. What your life? 너 생명이 라이프 무엇이냐? 우리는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들어야 됩니다. 들을 줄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생명이라고 해서 다 똑같은 생명은 아닙니다. 사람의 생명과 짐승의 생명은 다릅니다. 사람의 생명은 창세기 1장 26절에 있는 말씀과도 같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을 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담의 코에 생기를 불어넣어 생명이 된지라. 그래서 사람은 육체의 사람과 영혼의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나 피조물 중에 짐승은 영혼의 사람이 없습니다. 영적인 영혼이 없습니다.
짐승의 생명 수십 마리를 다 더해놔도 그것은 짐승의 생명이지 사람의 생명이 될 수 없습니다. 사람의 생명은 영원히 살기 위한 생명입니다. 영원 불멸입니다. 따라 없어지지 않습니다. 금세 내세 우리는 영적인 사람, 영혼의 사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짐승의 생명은 원래부터 죽기 위한 생명이 아닙니다. 소멸합니다. 그래서 마가복음 8장 36절에 사람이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 목숨 하나 잃어버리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자기 목숨과 바꾸겠느냐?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사람의 목숨보다 더 귀한 것은 없습니다. 천하를 얻고도 내 목숨 하나 잃어버리면 다 잃어버리는 것입니다. 우리의 생명은 오직 하나 고유합니다. 둘이 아니요 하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지금 두 번 다시 반복이 없는 단 한 번의 생명을 가지고 지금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사람의 생명이라고 해서 다 존귀한 것은 아닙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생명을 받아야 됩니다. 그래야 존귀한 생명이 됩니다. 요한복음 15장 1절 이하에 있는 말씀을 보면은 예수님이 말씀합니다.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무릇 내게 붙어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리시고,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신다고 그랬습니다. 여기에 포도나무에 가지 중에서 세 가지 가지가 나옵니다. 열매를 맺지 못하는 가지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그냥 보통 열매를 맺는 가지가 있습니다. 그러나 세 번째 가지가 있습니다. 열매를 맺되 더 풍성하게, 더 더 많이 맺는 가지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생명의 참 포도나무요, 우리는 포도나무에 붙어있는 가지입니다. 가지는 여러분 스스로 열매를 맺지 못합니다. 다만 포도나무에 붙어 있어야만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여기가 좋사오니 주님 꼭 손붙잡고 주의 말씀 안에서 주의 생명 내 생명, 주의 기쁨 내 기쁨, 주님 평안 내 평안, 주님 부활 내 부활, 그 주님으로부터 오는 생명을 가지와 같은 우리가 받았을 때 우리는 풍성한 열매를 맺고 갔습니다. 그것이 존귀한 생명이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5장 5절 말씀, 너희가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다. 그렇습니다. 물을 떠난 고기가 혹시 살는지는 모르지만은 물론 살지 못합니다. 예수님 떠나면은 가지로서 예수님의 포도나무에 떨어지면은 말라져서 사람들이 그것을 주워다가 불에 사르고 맙니다. 예수 없는 생명은 죽은 생명, 불에 태워지는 생명. 그러나 예수에게 붙어있는 생명은 열매를 많이 맺는 존귀한 생명, 영원한 천국을 소망하고 늘 입술에서 감사하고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그리고 앙망하며 바라보며 성령의 인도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에 보면은 분명히 우리는 존귀한 생명, 예수님에게 붙어있는 생명 되어야 됩니다. 그런 거로 나그네와 같이 이 세상 살아갈 때 성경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고, 두 번째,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아야 합니다. 누구처럼? 창세기 39장 9절에 나오는 요셉처럼 내가 감히 하나님 앞에서 이 죄를 짓고 잘 되겠는가? 그는 하나님 앞에서의 삶을 살았습니다. 존귀한 생명을 살았습니다. 생명이 무엇인지를 아는 사람은 인생 부귀영화가 안개와 같음을 아는 사람이요, 우리의 육체가 잠깐 피었다가 시들어지는 꽃과 같은 것이요, 그리고 생명이 또한 100년을 못 사는 아침에 끼었다가 없어지는 안개와 같은 사실을 아는 사람입니다. 이러한 사람, 이러한 성도일수록 내세 본의로 살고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성도의 복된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시인은 이렇게 노래를 합니다. 꿈결 같은 이 세상에 산다면 늘 살까? 인생의 향락 좋대도 바람을 잡느냐? 험한 세월 고난 풍파 일장 춘몽이 아닌가? 슬프다 인생들아 어디로 달려가느냐? 또 어떤 시인은 이렇게 읊습니다. 이팔 청춘 소년들아 백발 보고 웃지 말거라. 공병된 하늘 아래 넌들 매양 젊었으랴. 우리도 소년 행락이 어제런 듯 하여라. 어제 같다. 마지막 세 번째, 너희 생명이 무엇이뇨? 허탄한 자랑을 하는 자들은 들어야 됩니다. 본문 16절에 알고도 행하지 않는 자들이 허탄한 자랑을 하는 자들이라고 하였습니다. 16절에 이제도 너희가 허탄한 자랑을 자랑하니 그러한 자랑은 다 악한 것이라고 그랬어요. 믿어야 되는 줄 알고도 열심히 주의 몸된 제단을 위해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고 순종하면은 마음의 평강과 기쁨을 얻고 건강과 신령한 믿음의 축복과 그리고 여러 범사의 축복을 받는 줄 알면서도 그러나 들을 때뿐입니다. 여기 보니까 행하지 아니하면 그것이 궁극적인 영원한 생명의 가치를 상실하게 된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하나님과 관계 정상화, 말씀과 기도로 행함으로 신통하면, 하나님과 신통하면은 사람과의 관계도 좋아집니다. 인통합니다. 하나님과 신통하면 사람과 인통하고, 사람과 인통하면은 범사에 형통해집니다. 땅에는 기름진 물질의 축복과 하늘에는 영적인 신령한 존귀한 이슬 같은 신령한 축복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요한 3서 2장에 나오는 말씀처럼 사랑하는 자여, 내 영혼이 잘됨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해지는 것입니다. 이런 존귀한 생명, 우리의 생명이 무엇인 걸 알고 오직 주님만 바라볼 수 있는, 주님을 앙망하고 주님 앞에 신통하고 사람과 인통하고 범사가 형통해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